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구일 일요일입니다. 아, 여기는 검암역 로열파크씨티푸르지오 현장인데요. 어, 이곳에서 와서 보니까 검암역과 그리고 검암역세권, 그리고 저 멀리 청라까지 훤히 보이네요. 어, 여기서 이야기하는, 어, river view, 어, 아라뱃길, 아라뱃길 그 view가 보이고, 그 다음에 ocean view, 어, 서해 바다가 보이는 view가 보이는, 어, 리조트 도시라고 하는, 음, 그런, 음, 현장입니다. 요 뒤에 산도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바로 저쪽이 그 주얼리 고등학교고요. 그 다음에 백석고등학교, 백석중학교, 그 다음에 초등학교 유치원이 다 형성되는 그런 도시입니다. 아, 여기서부터, 어, 검암역까지는, 음, 거리는 사실 그렇게 멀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요 자체 내에서, 어, 셔틀버스가 운행한다고 하는, 음, 곳입니다. 어, 제가 볼 때는, 어, 그 피가 형성이 제대로 될 것 같은 그런 도시라고 판단합니다. 감사합니다.